태권도와 K-팝, 익살스러운 연기까지 태권도 시범공연단 엑스플로어가 7년째 선보이는 무대입니다. 매서운 연속 돌려차기에는 나만 아는 송판이 없습니다. 엑스플로어는 지난 2010년 한인 태권도 사범 4명이 공연 봉사 활동으로 시작한 단체입니다. K-팝 등 한류가 인기를 끌면서 입소문을 타게 됐습니다.
공연 끝날 때마다 항상 태권도를 넘어서 이제 한국 문화에 대해서 몇 번 더 물어보고 가거나.
결성 10년 만에 전체 공연 단원 중 비한국계 단원이 80%에 이르렀습니다. 단독 공연은 물론 지역 행사가 열릴 때마다 단골 초청 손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태권도도 무도적인 부분이나 스포츠 외적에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즐겁게 쉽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종합 문화예술 공연으로 재탄생한 태권도. 단원들은 앞으로 미국 전역을 무대로 우리 문화와 태권도를 알리는 공연을 선보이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하늘 높이 치솟는 발차기. 꼬마 선수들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치열한 난타전이 이어집니다. 방콕에서 열린 태국 왕실공주컵 국제 태권도 대회 현장입니다. 이 태권도 대회는 동남아 최대 규모로 꼽힙니다. 외국인이 주최한 행사 가운데 최초로 태국 왕실의 이름이 붙은 대회입니다. 올림픽과 세계선수권대회 등 국제무대에서 자국 선수들이 활약하면서 태국 왕실이 나서서 태권도의 가치와 위상을 인정한 겁니다.
이 땅에서 태권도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로 키워가는 우리의 작은 소망이.
태국에서 태권도는 수련생이 30만 명에 달하고 그중 유단자가 2만 명에 이를 만큼 인기입니다. 이렇게 성공적인 행사로 자리 잡기까지 우리 동포들의 숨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태권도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거 오늘 새삼스럽게 다시 느꼈습니다.
태권도가 무에타이 종주국 태국을 사로잡고 있습니다.